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 like the day I fell for you. So what will you do?
팔 번 문제, 거북목 체형은 누구인가요? 자, 거북목 체형 A, B 중에 누구일까요? 그렇죠. A죠. 머리를 앞쪽을 향해 이렇게 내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예, 거북목 전방머리 자세, 요 체형입니다. B는 무엇입니까? B는 역커브, 목뼈 역커브, 경추 역커브 체형입니다. 자, A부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거북목은요, 포인트를 세 개를 보시면 됩니다. 목 뒤부터 한번 보세요. 목 뒤가 앞쪽으로 완만하지 않고요, 짧습니다. 그리고 커브가 과합니다. 이렇게 목 뒤가 과하게 앞쪽으로 볼록한 과전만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 이마랑 아래 턱을 이루는 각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중립일 때는요, 이마하고 턱이 이렇게 수직선상에 가까워야 됩니다. 하지만 거북목 체형인 사람들은요, 이마보다 턱이 더 앞쪽에 있어서 턱을 앞으로 내밀고 있는 것처럼 턱이 들린 듯한 자세를 취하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아래 턱과 앞쪽 목의 이 각도를 보시면 이 각도가 중립일 때는 약 구십 도 정도 유지되거든요. 구십 도를 초과한 상태인 거 보이시죠? 여기 이 각도가. 자, 요런 사람들이 거북목 체형이다 라고 분석을 합니다. B는 역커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목 뒤 보세요. 목 뒤가 앞쪽으로 완만한 볼록한 중립 커브가 없고요. 뒤로 볼록한 커브입니다. 원래 경추는 앞으로 볼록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역전됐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뒤로 볼록해져 버린 이런 상태를 목뼈의 역커브, 경추 역커브 체형이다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 A 거북목보다 B 경추 역커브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혹은 거북목인 듯한데 뭔가 일자목 역커브가 섞여 있는 듯한 그런 특이한 체형이신 분들도 꽤 많습니다. 뭐 때문에 그럴까요? 스마트폰 혹은 노트북 아래를 내려다보는 이런 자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체형적인 부분들은 추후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이 A 이런 사람을 거북목 체형이라고 하는구나. B 이렇게 생긴 사람들은 역커브 체형이라고 하는구나. 이 부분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 번 문제, 목빗근, 흉쇄유돌근 스트레칭이 필요한 사람은 누굴까요? 자, 필요한 사람 누굴까요? 흉쇄유돌근을 스트레칭 해야 되는 사람은 일단 흉쇄유돌근, 목빗근의 길이가 중립보다 짧은 사람일까요? 더 길고 늘어난 사람일까요? 짧을 때, 중립보다 근육의 길이가 짧아졌을 때 중립 길이로 되돌리기 위해서 스트레칭하고 릴리즈를 해주셔야 되는 것이죠. 원래 정상 길이, 중립적인 길이보다 더 길이가 과하게 늘어나 있는데 그걸 스트레칭하면 큰일 나죠. 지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목빗근이 짧은 체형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목빗근이 짧은 체형은 거북목 체형일까요? 일자목 역커브 체형일까요?
목빗근을 실전 체형해부학 드로잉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제 유튜브에도 목빗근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목빗근이 뒤통수뼈, 꼭지돌기 여기 붙잖아요. 그리고 빗장뼈 여기 붙잖아요. 자, A의 목빗근은 요렇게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원래는 중립일 때는요, 지금 여기 이분 있죠. 이 잘생긴 사람의 목빗근처럼 요렇게 비스듬히 앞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적당한 길이를 유지하면서. 자, 그런데 거북목은 지금 요렇게 됐습니다. 목빗근의 주행 경로가 바뀌었죠. 어, 비스듬히 주행한 게 아니라 거의 일직선에 가깝게 내려오는 게 보이시죠? 거북목 체형한테. 그리고 길이도 짧아진 게 보이고요. 일자목 역커브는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가 꼭지돌기, 그리고 빗장뼈가 여기 있습니다. 요렇게 뻗어나가는 거예요. 보시면 굉장히 긴 게 보이시죠? 그리고 중립 적당한 길이에 비해서 훨씬 더 뒤쪽으로 뻗어 있고 뒤쪽으로 누워 있는 게 보이시죠? A, 거북목 체형인 사람들한테 목빗근은 굉장히 짧아집니다. 그래서 스트레치를 해야지 거북목 체형이 개선될 수가 있고요. B처럼 일자목 역커브이신 분들은 목빗근을 스트레칭한다. 물론 좌우 목뼈의 불균형 한 번 더 분석을 해보셔야 됩니다. 일자목이긴 하지만 목뼈가 옆으로 기울어져 있거나 하면은 그때는 목빗근의 길이가 조금 바뀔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옆모습만 본다면, 옆모습만 본다면 지금 이분처럼 일자목 역커브이신 분들은요, 목빗근의 길이가 중립 길이보다 더 늘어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목 주변의 불편감 같은 걸 호소하시더라도 목빗근을 막 스트레치를 해버리신다든지 혹은 목빗근을 마사지를 해버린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이 사람 진짜 큰일 납니다. 목 주변이 훨씬 더 뻣뻣해지고요. 심한 경우에는 목 디스크 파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주의하셔야 되겠죠. 체형에 맞게 접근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목이 뻐근하니까 목 주변 스트레칭 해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사자의 고지를 받게 됩니다. <laughs> 지옥에 가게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어떤 스트레칭, 운동을 처방할 때는 그 사람의 불편한 증상에 맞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의 체형에 맞게 할 수 있으셔야 된다. 십 번 문제. 이 근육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골반 측면을 보고 있네요. 왼쪽 골반의 옆모습입니다. 자, 정답은 A. 엉덩근, 장골근, B. 엉덩방아근, 장골압하근. A. 엉덩근, 장골근이죠. 이 근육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착되어 있는 부위를 잘 보시면 골반을 옆에서 봤을 때 절반으로 나눴을 때 앞쪽에 붙어 있습니까? 뒤쪽에 붙어 있습니까? 앞쪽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보이시죠? 어, 골반의 외측에 붙어 있질 않아요. 외측에서는요, 이 근육이 보이지 않습니다. 골반의 안쪽 면, 우리 생식기관을 담고 있는 골반의 안쪽 면 있죠? 밖에서 손으로 만지거나 볼 수 없는 그 부위에 골반의 안쪽 면에 넓게 이렇게 부착하고 있어요. 여기가 엉덩관절, 고관절이죠.
골반이랑 넙다리뼈, 대퇴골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관절이 엉덩관절, 고관절입니다. 이 고관절이 앞쪽으로 내려옵니까? 뒤쪽으로 내려옵니까? 앞쪽을 통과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엉덩관절 앞쪽을 이렇게 휘감듯이 내려오다가 넙다리뼈, 대퇴골의 소전자, 작은 돌기, 큰 돌기 말고요. 안쪽에는 작은 돌기, 소전자가 있습니다. 소전자에 이렇게 부착하는 근육이 엉덩근, 장골근입니다. 자, 이 근육 잘 봐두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얘 길이가 중립 길이보다 더 짧아지게 되면 골반을 앞쪽을 향해 잡아당길까요? 뒤쪽을 향해 잡아당길까요? 이 근육의 길이가 전체적으로 요렇게 요렇게 짧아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다리가 바닥에 서 있을 때 여기가 고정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골반이 앞으로 당겨질까요? 뒤로 당겨질까요? 앞쪽을 향해 주행하면서 붙어 있으니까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지겠죠. 그러면 우리 여기 이 에이에스아이에스 부위는 아래쪽으로 더 내려올까요? 위쪽으로 더 올라갈까요? 이 근육의 길이가 더 짧아지면서 골반을 아래쪽으로 당기면 에이에스아이에스 요 부위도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겠죠. 이해되십니까? 뒤에 있는 피에스아이에스, 우리 일 번 문제에 나왔던 피에스아이에스 옆모습이 여기입니다. 이 피에스아이에스의 높이는 더 높아질까요? 더 낮아질까요? 엉덩근의 길이가 짧아지면 골반이 요렇게 앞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는데 전방경사 되는 것이죠. 앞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면 에이에스아이에스 높이는 더 낮아지고 피에스아이에스 높이는 더 높아지는 거 맞겠습니까? 피에스아이에스 높이가 더 낮아지는 것은 후방경사 방향인 거 맞죠? 반대로 전방경사 방향에서는 피에스아이에스 높이도 더 높아지게끔 돌아가는 거 맞습니까? 이해되시나요? 이 엉덩근의 길이가 짧아진 사람은 주로 골반 전방경사 체형인 사람들이 많더라. 자, 반대로 골반이 고정되어 있고 넙다리뼈를 앞쪽을 향해 당긴다고 생각해 봅시다. 넙다리뼈 대퇴골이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진 거예요. 이 근육에 의해서 근육이 짧아지면서 수축을 해서 다리를 앞으로 당겼어요. 그러면 넙다리가 앞쪽으로 구부러질까요? 뒤쪽으로 펴질까요? 앞쪽을 향해 이렇게 뻗어 있으니까 다리 또한 앞쪽으로 굽힘, 굴곡되겠죠. 넙다리 굽힘 되는 것입니다. 자, 넙다리 굽힘이 되면 엉덩관절, 고관절 체형은 굽힘 체형이 될까요? 폄 체형이 될까요? 굽힘 체형이 더 심해지겠죠. 고관절 굴곡 체형이 된다는 얘기죠. 자, 정리해보면 엉덩근의 길이가 짧아지면 골반은 전방경사가 심해지고 넙다리뼈는 굽힘이 되면서 엉덩관절 굽힘, 고관절 굴곡 체형이 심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반대로 엉덩근의 길이가 늘어났다고 생각해보세요. 중립 길이, 적당한 길이보다 더 늘어난 거예요. 어떤 뭐 자세가 잘못되었든지 아니면 운동을 잘못 지도를 받아서 엉덩근을 필요 없이 과하게 늘려버린 겁니다.
Overstretch 시킨 거죠. 그래서 이 엉덩근의 길이가 늘어나게 되면 골반을 앞쪽을 향해 고정을 못 시키고요. 요렇게 늘어나면서 골반이 후방경사 방향으로 돌아가겠죠. 넙다리뼈는 어떻습니까? 앞쪽을 향해 고정을 안정적으로 해주지 못하고 뒤로 요렇게 가겠죠. 얘가 늘어났을 때 넙다리뼈 또한 뒤로 신전, 폄 되겠죠. 엉덩관절 폄 체형이 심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 엉덩근은 좌우의 불균형에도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엉덩근은 바디퍼스트 하체 mobility stability 좌우 불균형 분석 패턴에서도 굉장히 큰 역할을 담당하는 근육이죠. 자, 지금 이 시간에는 아, 이게 엉덩근이라는 거구나. 옆에서 보면 엉덩관절이 앞쪽으로 지나가는구나. 넙다리뼈를 앞쪽으로 이렇게 당길 수 있겠구나. 그 내용들을 한 번 더 이해하시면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십일 번 문제, 엉덩근, 장골근 스트레칭을 하지 말아야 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조금 전에 나왔던 그 엉덩근을 스트레칭하지 말아야 되는 사람은 엉덩근의 길이가 중립보다 더 짧은 사람이겠습니까? 중립보다 더 늘어난 사람, 더 길어진 사람이겠습니까? 자, 스트레칭은 뻐근하고 아플 때 하는 거죠? 가 아닙니다. 스트레칭은 중립 길이보다 더 짧아진 근육을 중립 길이로 되돌리는 절차가 스트레칭입니다. 어떤 부위가 아프고 뻐근할 때 스트레칭 해야 된다. 스트레칭하면 시원해진다. 스트레칭이 마치 통증을 해결하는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미진, 말도 안 되는 상상이 바로 뻐근하고 불편할 때 스트레칭 해야 돼. 불편하면 스트레칭 좀 해줍시다. 우리 이완시킵시다. 하는 그것은 정말로 잘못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립보다 짧아졌을 때 스트레칭을 통해서 적당한 길이까지 늘려줘야 되는 것이고요. 중립보다 더 늘어난 근육은 오히려 짧아지는 형태의 길이 회복 운동을 통해서 적당한 길이를 만들어주는 것이 불편감을 없어지도록 만드는 가장 정확한 방법이에요. 그렇다면 돌아와서 엉덩근의 스트레칭이 필요한 사람은 엉덩근의 길이가 중립보다 짧은 사람이겠죠. 지금 A, B 체형 중에 짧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골반 전방경사와 엉덩관절 굽힘되었을 때 엉덩근의 길이가 짧아집니까? 골반 후방경사와 엉덩관절 폄되었을 때, 넙다리 신전되었을 때 엉덩근의 길이가 더 짧아진다고 했습니까? 골반 전방경사, 엉덩관절 굽힘되었을 때 엉덩근의 길이가 짧아진다. 두 사람 중에 골반 전방경사와 엉덩관절 굽힘이 심한 사람은 B죠. B 체형 이분은 보시면 에이에스아이에스, 피에스아이에스 보셔도 각도가 굉장히 큽니다. 엄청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고요. 골반의 세로축을 보셔도 중립보다 더 앞쪽으로 누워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하복부를 보셔도 앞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 B 체형은요, 골반 전방경사예요. 자, 그리고 넙다리도 보세요. 넙다리도 수직이 아니라 앞쪽을 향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넙다리 굽힘되면서 엉덩관절 굽힘되었어요. 엉덩관절 중립일 때는 백팔십 도여야 되는데 지금 이 앞쪽에 있는 이 각도가 백팔십 도보다 더 작은 게 보이시죠? 백팔십 도보다 더 작을 때는 엉덩관절 굽힘 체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B 타입은요, 엉덩근의 길이 또한 짧다고 분석하시고 엉덩근 스트레칭이 필요한 사람, 엉덩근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A는 보세요. 보기 A는요, 에이에스아이에스, 피에스아이에스 보니까 거의 수평이죠. 중립은 요 정도 되셔야 돼요. 요 정도. 에이에스아이에스, 피에스아이에스 각도가 최소 오 도 내지 십이 도 정도 사이에 있을 때 중립 골반인데 에이에스아이에스, 피에스아이에스 위치가 거의 같은 레벨에 있다. 이것은 골반 후방경사 체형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골반의 세로축도 수직 중립이 아니라 오히려 뒤로 누워있는 게 보이시죠? 넙다리도 한번 보세요. 넙다리도 중립, 수직이 아니라 뒤로 펴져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앞쪽에 있는 이 각도가 중립 각도인 백팔십 도를 더 초과한 거 보이시죠? 백팔십 도를 초과해서 약 백구십 도 정도 돼 보이네요. 대략 봤을 때. 이 A는요, 엉덩관절 폄, 고관절 신전된 체형인 것입니다. 골반 후방경사와 엉덩관절 폄되어 있는 이 A 체형은 엉덩근의 길이가 중립보다 더 짧아져 있습니까? 늘어나 있습니까? 더 늘어났을 때 이런 체형이 되는 거 맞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A 이 사람은 엉덩근을 스트레칭 해야 되나요? 하지 말아야 되나요? 하면은 사자의 고지를 받습니다. 지옥에 가게 된다는 얘기죠. 생각해보세요. 선생님, 회원님 중에 이 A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골반 후방경사랑 엉덩관절 폄되어 있는 체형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분이 어느 날 선생님한테 레슨 받으러 오셔가지고, 선생님, 저 서해부 사타구니 여기가 어젯밤에 욱신욱신 거리고 불편해서 잠을 잘 못 잤습니다. 뭐 뚝뚝 소리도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선생님의 처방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아, 서해부 사타구니가 불편하시다고요? 그러면 우리 스트레칭 좀 합시다. 불편할 때는 스트레칭이 최고죠 라는 생각으로 이 엉덩근 스트레칭, 고관절 굴곡근 스트레칭을 앞으로 쭉쭉 늘리는 걸 해야 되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체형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아, 이분의 서해부 앞쪽의 불편감은 엉덩근의 길이가 과하게 늘어나서 overstretch 됐기 때문에 그래서 불편할 수 있겠구나 라는 분석을 하시고, 자, 그러면 늘어나 있는 엉덩근의 길이는 짧아지는 형태의 적절히 운동을 좀 시켜줘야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처방을 하셔야 맞겠습니까? 그렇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체형 분석, 근육의 길이 분석이 너무나 중요하다.